네, 안녕하세요. 영앤TV입니다. 자, 22년 5월 27일 금요일이죠. 자, 지금 시간 코스피가요, 0.9% 상승 2635. 코스닥은요, 0.38 상승 874점. 자, 해외 시장 어젯밤에 어떻게 됐냐면은, 자, 다우가 1.6 상승 32,600, 나스닥이 2.68 상승 11,740, S&P 500이 1.99 상승해서 4,000포인트죠. 자, 간단하게 미국 시장 시황을 보면은요, 소매주 선방에 투자 심리가 상승했다. 메이시스도 19% 상승했다는 얘기죠. 실적이 괜찮다. 그렇죠? 소매주가 일제 강세. 자, 소비 안도감에 소비, 여행주 상승이죠. 자, 기술주가 반등했죠. 테슬라가 7% 이상 오르면서 700달러대 회복했습니다. 자, 월가 소비 괜찮다 대 단기 기술적 상승에 불과하다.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죠. <clears throat> 자, 제 보유 주식 보면은요, 자, 국내 주식 반, 해외 주식 반이죠. 그래서 총 평가 금액이 2,597만원 하고 마이너스 77만원이죠. 자, 국내 주식 먼저 보면은요, 국내 주식 다시 보면은 현재 평가 금액 1,305만원이고 마이너스 2.26%, 마이너스 30만원이죠. 네. <clears throat> 자, 삼성그룹 펀더멘탈하고 삼성전자가 가장 많은 거고요. 종목이 좀 많습니다. 종목이 좀 많아갖고요, 제가. 자, 쭉 가시면은 HD 현대, 오늘은 좀 오르고 있는데 1.32% 지금 손실 중이고요. 자, 선광, 플러스 32% 수익 중이죠. 네. 자, MK전자 0.25% 손실 중, 한일시멘트 6.23% 지금 수익 중이죠. 자, 백사는 오늘 7%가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10% 손실 중입니다. 예. 자, 네오오토 마이너스 8% 지금 손실 중이죠.
자, 해외 주식 한번 볼까요? 네. <clears throat> 자, 해외 주식 잔고 보면은, 자, 해외 주식은요, 현재 1281만원 해서 지금 47만원 손실 중이죠. 47만원 손실 중, 마이너스 3.56%. 자, 나스닥하고 미국 지수가 8주 연속 급 하락했었죠. 아주 다우지수 8주 하락은 미국 시장, 미국 주식 80년 만에 최대 하락이죠. 8주 연속이면 두 달 동안 내내 떨어진 거죠. 두 달 동안. 대부분 팔고 나간 분도 계시겠고, 저는 버텼습니다. 더 사면서 버텼고, 그거에 비하면은 마이너스 3%는 그래도 비교적 아주 나쁘지 않은 거고, 그리고 나서 이틀이 지금 상승했죠. 어제 좀 많이 상승했고, 그저께도 상승했고, 두 번 상승했습니다. 자, 테슬라 3 58% 지금 손실 중이고요. 카니발 이런 종목 마이너스 19% 지금 손실 중이고요. 자, 에너지주가 쿠팡 17% 지금 수익 중이고, 코테라 에너지 15% 지금 수익 중이죠. 자, 루멘 테크놀로지스 7% 지금 수익 중이고요. 자, 옥시덴탈 21% 지금 수익 중이죠. 자, 타이탄 인터내셔널 25% 수익 중이고요. 애플 13% 지금 손실 중이죠. 자, 어제만 놓고 보면은 제가 여기에 다 지금 보유 종목인데, 어제만 놓고 보면 많이 다 160개 종목이 돼요. 제가 UPRO 다 아실 겁니다. S&P 500 3배 곱하기 다 여기 지금 <clears throat> 한 칸이 지금 38개, 40개인데 두 개 없으니까 38개죠. 대부분 상승했죠. 거의 요거 하나 빼고. <clears throat> 여기도 보유 종목이죠. 15%, 12% 상승한 것도 있고요. 요거만 하나 하락했네요. 그렇죠? 상승했고. 여기도 다 대부분 상승했죠. 트위터 6% 상승이고요. SOXL 10% 상승했죠. 어제. 다 보유 종목이죠. 여기.
자, FNGO 17% 어제 급등했죠. 네, 여기 보유 종목입니다. 대부분 상승했죠, 어제는. 여기까지 보유 종목이죠. 여기까지. 네, 여기까지 보유 종목이고, 루시드 6%, 6.9% 상승이요. 자, 테슬라 3는 어제만 따지면 테슬라는 7.9% 상승이고, 그 테슬라 3는 19% 어제만 따지면 이렇게 많이 급등했죠. 그렇지만 뭐 저는 많이 하락한 상태고. 자, 여기는 제가 보유 종목이 아닌데 시가총액 1위 애플, 요거만 보유했고, 마이크로소프트 2위, 3위가 아마존닷컴, 4위 테슬라, 그 다음에 그쵸, 구글 쭉 있죠. 네. 네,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.